한 마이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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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줘봐.
아, 아, 아. 야,
와, 진짜 크다, 대가리가. 나 여기에 스피커. 어, 이거 은근 무겁다. 어? 이렇게 생겼습니다.
저거 쓰고 운동을 될 듯.
운동. 야, 나 핏줄 뭐야, 이거. 힘, 손 뭐야, 이거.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따가 하트를 붙이면 예쁠까?
아니, 투명 스티커라 별로 안 이쁠 듯. 이렇게 하얀 배경에다 붙이면 괜찮은데, 투명 스티커라 난 비추.
응, 응. 하나만 여기 딱 붙이는 건 어때?
어, 봐봐. 봐봐. 어, 역시. 민지도 차이. 오늘, 오늘 산 거.
많이 해야지.
오늘 산 거, 치실, 민트향 치실. 여기에, 여기에 있습니다. 야! 이렇게, 음, 치실. 음, 반짝반짝 실 스티커. 귀엽죠?
응, 야, 이 포인트 육백이십 원이나 해준다.
뭐가 육백이십 원? 포인트. 육백이십 원?
응.
음. 역시 쓴 만큼 돌아오는구나. 그리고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사라사펜. 무려 굵기가 일 점 영.
<laughs>
이게 근데 왜 좋냐면, 노트 정리할 때 약간 소제목 적기가 좋아. 굵기가, 어?
아,
떴죠? <laughs> 여러분. 이게 소제목 적기가 좋아. 약간 두껍지 않냐?
응, 두껍네. 확실히 두꺼운 게 예뻐. 근데 또 웃긴 건 두꺼운 펜 쓰다 보면 갑자기 또 얇은 펜 쓰고 싶고 그런다? 펜 잘 나오네요.
그치? 부드럽게 잘 나와서 고딩 때부터 즐겨 쓰던 펜. 그습니다. 오늘 이렇게 샀어요. 그리고 이거는 리디아에서 주문한 녹차. 녹차, 어, 안 나오네? 녹차입니다. 네, 녹차. 민지씨는 이름이, 이거 이름이 뭐예요?
이거요?
응.
어, 맛있는 거. 기다려봐라. 플래티노.
플래시는 안 써있는데?
그러게, 안 써있네.
본인이 주문해놓고 이름이 기억이 안 난대요. 대박.
기다려봐라. 기, 기다려봐라. 나 오늘, 오늘 그거 찍어야겠다.
솜사탕 캔디.
What's in my bag.
음.
<laughs> 그래서.
이거 솜사탕 캔, 캔디.
솜사탕 캔디래요, 여러분. 오늘 What's in my bag 찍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입생 쿠션. 잡아주세요. 제가 한 손이 없거든요. 여기, 여기. 응. 가만히 있어, 너는.
음.
아니, 같이 열려고.
음.
이렇게. <laughs> 나의 한 손이 되어줄 친구란다. 그래서 입생 쿠션. 아주 좋아요. 잘 쓰고 있습니다.
고은이의 브이로그.
오늘, 오늘 What's in my bag. 이거 디카 파우치예요. 중고로 산 건데, 살 땐 판매자분이 끼워주셨어요.
음.
그리고 이거는 파우치 안에 뭐가 있을까요? 열어주세요.
열어줘, 열어줘.
열어줘. 이건 헬로키티 파우치고 구매처가 기억이 안 나네. 은나비 클럽인가? 무슨 나비 클럽? 은나비 클럽? 거기 되게 귀여운 거 컬링?
나비? 음.
<laughs> 거기 되게 귀여운 거 많이 팔더라고. 이건 올리브영에서 산 덴티 스프레이? 이거 존나 좋 존나 좋아.
음, 이, 음.
이거 방금 올리브영에서 산 거고 올리브영이래.
아, 또,
아, 아트박스. 이거는 맥립스틱 육백사십육 번. 이거는 카멕스 립밤. 너무 좋아. 다 쓰면 진짜 재구매 할 양이 있어요. 향이 너무 좋아. 이게 체리향이거든?
맞아. 음.
너무 좋아. 그리고 이거는 고또, 고또생 입생 핸드크림. 향이 너무 좋고요. 비상용 렌즈 케이스. 언제 어디서 눈이 아플지 모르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그 종이탱 캔디.
음.
입이 환해지는 캔디. 그리고 이거는 여분의 머리끈과 또 맥 립스틱. 구백이십일 번. 그리고 이거는 리브리 향수. 샘플병인데 이게 원래 보통 샘플을 이렇게 찍어서 쓰는 거잖아.
음.
근데 얘는 이렇게 뿌리면 분사형이야. 그래서 좋아. 샘플인데 여기다가 이제 담아서 다니는 거지. 이거는 생리통 약입니다.
이지엔이네.
음, 저번에 너랑 있을 때 산 걸걸? 그리고 쿠로미 동전지갑. 어? 왜 아무, 아무것도 없지? 다, 다 썼나 보다.
다 써버린 거 아니야? 바보에 너가 다 써버렸나 봐.
언제 다 썼지?
<laughs>
이거는 맥날 지엘 유니폼이에요, 여러분. 지엘을 크루를 해야 받을 수 있는 아주 귀한 유니폼이랍니다. 저는 벌써 맥도날드에서 받은 유니폼만 네 벌이에요, 네 벌. 바지가 세 벌. 그리고 이거는 비상용 리뉴. 딱 들고 다니기 좋아서 많이 안 무거워. 들어봐.
오.
완전 가볍지? 그래서 들고 다니기가 아주 good good. 그리고 어, <laughs> 위험한 물건 하나 발견. 이거는 <laughs> 효정 리더가 준 마이쮸.
응.
무려 심지어
저번에 준 거 아니야?
어, 언, 언제 줬는지 기억도 안 나. 근데 심심할 때 하나씩 먹고 있어요.
음.
고마워요. 그리고 그리고 이거 탱글
응.
엔들
엔젤.
사은품으로 받은 빛 엔젤 컬리.
컬리.
그리고 길주님이 줬음.
음, 어? 길주님, 나 이거, 나도 있다? 길주님이 준 게 아니라 세연님이 준 거.
아, 세연, 세연 리더님?
아니, 아니, 그냥 세연 크루원.
아, 세연 언니. 아, 세연 언니가 길주님한테 준 걸 길주님이 나한테 줬나 보다. 길주님이 왜냐면은, 뭐 제가, 제가 산 건 아니지만 이거 드세요. 이러면서 나한테 줬었거든.
길주님 별로 안 좋아하나 보다, 그거, 사탕을.
아, 이게 사, 이게 사탕이야?
맛있어, 근데. 그거, 오트밀 캔디라고, 사탕? 사탕? 그러니까 약간 곡물.
막 씹, 씹어먹는 사탕이야, 그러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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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맛있어, 이거.
어.
근데 이게 인간 사료래. 진짜 맛있어.
헉, 그렇대요, 여러분. 먹어보고 후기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이거는 울고 있는 나의 명찰. 비상용 명찰입니다. 나머지는 이제 없군요. 이제 저의 가방 처리 끝. 재밌군. 역시 친구랑 같이 찍어야 재밌네.
음.
아, 그리고 이거 맞다, 지갑. 비비안 웨스트우드 빈티지.
음.
빈티지 중고로 샀던 거고, 안에 이런 식으로 현금 빵원. 와우!
응.
재밌죠? 근데 닫기가 존나 힘들어. 너무 힘들어. 오늘 아트박스에서 얼마 썼더라? 오천백 원? 오천백 원. 오천백 원이나 썼어. 아, 오늘도 열심히 소비, 소비하는 한고은.
돈만큼 써야지.
지금, 지금 시간 여덟 시 오 분. 맞아요.